오늘 벌써 토요일이야? 다음 주 월요일은 휴방하겠습니다. 그때 컴퓨터 부품 교체랑 병원 가야 돼. 그리고 난 안 쉬냐? 우리 그만 좀 쉬어야. 니들이 내 허리 고쳐줄 거 아닌데 뭘 자꾸 쉬라 말아야. 벚꽃놀이 가실 계획 없냐고요? 갈 사람이 있어야 가죠. 존나 불쌍하네. 만약 여친이 있었다면 다음 주 월요일 여러분들 저 벚꽃 구경 가야 돼요 이럴 텐데 불쌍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꾸며야 여친 생긴다고? 너무 꾸미고 가면은 결국엔 별로라
이거 다 바로 압박할 게 있나?
Mid 밀고 top 올래?
생각하긴 해. 내
여기서 한번 볼게.
이거 빡칸 가능하거든.
개념에는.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화장하고 꾸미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꾸미지도 않는 남자를 만나주겠냐?
뭔 소리야.
이제 mid bottom 쪽으로 시야 열 거야.
저딴 마인드가 개구린 거임. 남자는 애초에 꾸민다의 기준에 있어서는 당연히 머리 손질도 포함이 되겠지만 결국에는 꾸민다의 기준은 옷을 잘 입어서 꾸민다의 비중이 좀 더 높아. 뭘 남자가 화장하고 그런 거에 있어서는 여자가 더 그거를 좀 더 신경 쓰진 않아. 쥐들이 뭐 님들이나 잘하세요.
열 스킬.
Mid 4명, mid 4명.
저는 알아서 옷도 잘
확인하고.
아, 근데 선push
입고
아, 그냥
잡아서 괜찮아.
다니니까.
C자 하자.
이러면 나 bottom까지
결국엔 뭐가
아,
잘 봐줄게, 잘 봐줄게.
됐든 그냥 옷만 잘 입어도
2, 3초. 라인 끌어봐, 라인
야, mid
반은
끌어봐.
두명 살짝 빼 그냥 이거.
가.
아니 근데 나는 아 이게 야.
아 씨발 또 키니까 또 딱 이 시간대네.
정글은
꼭! 반갑고!
안녕.
김야 근데 이제 너가 캐리해야 될 턴이야. 형이 저번에 했으니까 이제 너 차례야. 너 근데 스크림 안 해?
어, 오늘 스크림 없어.
왜 누구 때문에 없어?
나 성훈이 형이랑 더 하기 싫어가지고.
헉.
<laughs> 장난이고 정글이 오늘 일정 있대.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아 이거 세 번 걔 나올 때마다 죽으면 핑와 벌겠는데? 죽으면 핑와 벌겠는데? 핑이 나갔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좀 너무 까부는데?
그러게.
노아드잖아. 아까 한고래 와서 썼잖아. 나 갈게. 이거 정글 손해 없거든?
빨리 높여. 근데 점프도 아직 쿨일걸?
야, 한고래 와서 지웠지?
어, 지웠어, 지웠어, 지웠어.
퍼스트 블러드.
이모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 근데 우리 짝골 했을 수도 있다. 짝골 먹고 갔나 보다. 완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빠졌고. 알리한테 배줘볼까?
아, 필요 왔다. 야, 큐 났는데?
한 마리로 걸어야지. 살려준 사람. 내가 배려 있으니까 내가 벽공 맞아야 돼.
일단 알리 W는 하지 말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앙! 제발. 야, 쫓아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잡던가 살리던가. 그렇지.
더블 킬.
휴.
좋은데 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안 썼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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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아.
그래 그래 간다고.
야, 빅토르 노텔인데 이거. 야, 얘 뭐야?
야, 뭐야 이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앙 기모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뭐노?
아이고 일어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제 끊으려 하다가 내 Q에 지가 끊겼네.
하지만 투기장에 서면 마음이 바뀔걸.
김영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Let's go. 알리 노궁. 나피리도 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필이 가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엔 타고 넘어갔고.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광리두.
나 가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긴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샤 알리드 풀도 뺐다.
싸우며 살았으니 싸우다 죽겠어.
고르키가 체급이 좋아요.
네, 잡았다 김영아.
아니요.
그 W 있어?
잡았다. 와, 아까 W가 있구나.
드디어 겨뤄볼 만한 상대네.
뭐야 얘.
잡았어.
나이스.
<laughs> 풀도 뺐네.
DJ야!
짜자이야. 클리드랑 솔랭에서 만나면 거의 다 이기는 것 같은데.
김영아 아니지. 너가 있기에 내가 더 빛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형이 있기에 내가 편해지는 거지.
아니 근데 멘트 족같은 데 아니라, 그러니까 4, 5레벨에 그러니까 속도를 계산을 해봐야 돼요. 원래 이런 거를 그러니까 견적을 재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미 bottom 3캠 갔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최대한 손해를 안 볼라 그러면은 칼부 레드 작골을 해야 이제 작골까지 안 털리거든요, 시간상. 아니면 내가 여기 위에 두 개를 털 시간이 되거나. 근데 이렇게 돌고 즉흥적으로 갔잖아. 원래 이러면 두 개가 같이 나오잖아. 그래서 여기서 갱하고 난 다음에 나피리가 우리 칼부를 먹는 건 당연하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이제 속도 계산을 해야 돼요. 이제 위에 3캠 있는 거 다 아니까 얘네는. 난 그래서 원래는 이거 두 개 먹고 우리 칼부를 막으러 가야 되는데 미드 타이밍이 너무 이상하단 말이야. 막아야 되면은 다이애나가 애초에 주도권을 잡고 여기에 와드 받고 서 있어줘야 되는데 집에 가고, 아 이거를 칼 타이밍으로 털 시간은 되긴 하네. 여기서가 제일 그건데. 플랭넥이요? 근데 제가 Q 때문에 그게 판수 그게 될려는지 모르겠네. 김영희도 있어요? 가시죠 그러면.
챌린저들은 두 판 할까요?
근데 저희는 무조건 같이 잡힘.
그러면 이렇게 하죠. 태민팀, 기명팀에서 뽑기로 하죠.
뽑는 거 말고 안 뽑는 거, 그 사람이랑 팀하기 싫은 뭐 그런 건 안 되나 뭐.
저도 안 뽑는 거.
아, 던지기!
예.
네네, 던지기 뭐.
던지기!
제가 먼저 던져도 되나요 지금? 그러면 제가
제가 먼저 던지겠습니다. 제가 먼저요, 제가 먼저.
야, 이 개새끼들아!
너무 아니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왜요?
그만해!
저 그러면은 그분 던질게요.
너무한 씨. 해기명 좋다. 해기명.
아 진짜?
김영이랑 나랑 계속 같이 잡힐 텐데.
근데 이미 늦었는 듯? 이러면
짜오?
잡혔잖아 형 방금. 블루야 형?
짜 왜?
짜오죠.
너 블루야 김영아?
몰라.
어 블루야.
나도 블루인데.
어?
팀은 뽑기로 가자.
손상덕 씨 연승이 되게 매서운데 탈론이 존나 오네. 문도가 leash해주나 보다. 어, 아니네? 죽었는데? 아, 나 씨발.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애들 왜 이렇게 많냐?
퍼스트 블러드.
탈론 노플? 근데 내가 여기 서 있었는데 어떻게 들어왔지? 이 와드가 패착의 원인일 수도?
와, 밀어줘야 되나? 형 쪽 갈 거 같냐?
탈론 노플이긴 해. 아, 야, 보띠오만 안 오면 이길 듯?
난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푸시라인이라 못 가긴 할 것 같아. 다 버리고 가는 판테온 정도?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네.
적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다 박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Q를 박아야지 W를 타냐? 브라움아? 감이 아예 없다, 아예 없어. 아, 이거 아니지? 나 죽는 거. 나 운다.
둘이긴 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W 못 맞췄다. 씨발. 아, 나 W 못 맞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무슨 타워 세 대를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06년생이야? <laughs> 그럼 뭐라 안 하지. 성장기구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이거 풀 몇 개를 태우냐, 너 때문에. 브라움아.
오, 저걸 살았네.
와, 이거를 씨발 와드를 박는다고? 아, 안되겠다. 그냥 이거 다이브 해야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걸 이기네. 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잭스가 E를 패시브 빼주는데 쓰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 그래야지 내 W가 아예 연계가 돼서. 한번 다이브 하자. 아, 나 밀어줄게, 기명아. 사이로 오긴 하는데
일단 잡았어. 근데 사일 상태 엄청 좋진 않아가지고.
진행하자.
내 클린저.
탈론 노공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잠깐만 죽여. 쟤 노플이야.
몰락이다 이 새끼야. 먹니? 판테온 노플. 아 씨발. 풀 W minion에 박았는데. 아 쫄풀 썼네 슈발. 아.
몸싸움이 되려나.
알려줘.
야, 아래로 돌아와 볼래?
아니.
아, 씨발 괜히 처먹었네 이거.
못 맞췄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먹었으면 할만했겠다. 근데 뭐 나쁘진 않다.
안 쳤다.
내 스펠은?
있어.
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laughs> 아. 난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다 넘어온다. 별로 올 이유가 없는데?
별 찍었다. 위로 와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라고 잭스.
바뀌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 많이 갈았다.
학살 중입니다.
문도 노플, 문도 노플. 사이드 노플입니다. 벨트 빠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탈론 올 텐데.
문도부터 가면 안 되나? 그냥 노플인데 노플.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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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뒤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져 버데미야.
야, 아타칸까지 가자.
오케이.
와, 딜 버텨서 다행이다. 망할 뻔했다.
학살 중입니다.
뭔데 이렇게 코르키는 혼자 돌아다니는 거야?
아, 이겼다.
야, 얘 뭐야? 김이야 괜찮아?
이긴 것 같은데?
야, 한대 못 가지.
탈론 노플.
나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잘했다.
야, 사일도 노플, 사일도 노플. 사일이랑 탈론 둘 다 노플. 잡을 수 있나?
아, 야, 이러면 망하는데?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문도 포커싱 하면은 못 이긴다. 아, 근데 이게 잭스가 텔을 왜 안 타지, 근데?
템부터 저 형 한탈마 먹었어. 내가 <laughs> 몰락쳐가지고.
포탑을
어?
뭐야 이거?
파괴했습니다.
야, 죽여.
펀치 뭐야? 뒤에 탈론 왔는데?
이렇게 박으면 이기냐? 예?
제압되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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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fuck, man?
와, 이 브라움 아직도 살아있어?
뭐야 이거? 뭘 사네? <laughs>
애플 있긴 해. 존나 시원하게 빠져주네.
이거.
여기 위에 탈론 날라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노공 아니야? 좀 많이 받고 갔어 나 힐. 너 개새끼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갓나 새끼.
아, 못 잡겠다.
존나 단단해. 우리가 치는 건 별론가?
쳐보자, 쳐보자, 쳐보자. 아, 한번 빼야겠다, 김영. 한테 공 떨어진다, 미리.
뭐야, 환대 부셔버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사이, 사이, 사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 탑.
top 가라, top 가라. 미드 라인 끊길 거야, 탈론한테. 약 먹을 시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맞췄다. 내가 템 중이다 형.
4인 200원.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스펠이 없. 클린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전설의 추
그 도둑놈이네 진짜로. <laughs> 아니. 또 내궁이네.
그럼 방패로 막아주지. 그럼 브라움 공 뺏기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바로 그럼 아 문도.
아, 사이, 사이, 사이.
잡았다.
아이샤.
GG! 야, 바루스 아니었으면 근데 졌겠다. 캐릭 다른 거였으면.
이거 뽑아하려고 뽑은 건데 근데 맛있게 치바각이 나오네.
제리 막 이딴 거였으면 못 잡아가지고 졌을 듯. 핵이 0승 2패?
와, 근데 이게
우리 한 판 할 동안 핵이 0승 2패라는데 맞아? 김영아?
구라치지마 형. 장난 재미없어.
한 명이 나갔다는데?
아이고. 오, 핵이 섹스? 아, 예? 오.
탈주는 근데 이거 뭐 매너 안 되나요?
아, 탈주 매너 인정인데, 이거는?
저는 탈주는 항상 그거 하죠. 전 아트록스 너무.
이거 나 빠질게. 못
이거
저희는 신사라서 신사답게
살릴 것 같아.
팍스 잭슨가?
해서.
왜 왔어?
근데 핵이 누나 저격인가 보네.
그냥 오지 말지.
녹턴이 개꼴통년 김핵이인 거 보니까.
<laughs> 그러네.
근데 왜 이렇게 다 top에만 있어 핵이 누나 팀 적팀은? 또 왔다. 람머스 또 왔다 또 왔다.
아, 진짜 짜증난다, 람머스.
고래힐 고래힐 고래힐. <laughs> 고래힐 고래힐.
아니, 이 새끼들 꼭 붙어가지고 top만 오잖아.
<laughs> 아. <laughs>